반갑습니다. 안경쟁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변색 렌즈를 선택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안경 렌즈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내용의 영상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지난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변색 렌즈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안경 렌즈의 그냥 한 종류니까 안경 렌즈를 선택하는 기준으로 봐도 되겠는데, 변색이라는 이 기능 때문에 일반적인 안경 렌즈를 선택할 때랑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변색 렌즈를 구입하러 가셔서 어떤 렌즈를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방법과 순서로 선택하면 좋은지 설명드리고, 제가 설명드리는 이 내용은 꼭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저의 기준이라는 거 참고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변색 렌즈를 선택하는 첫 번째 순서는 변색 방식입니다. 변색 렌즈는 생산 방식에 따라서 변색 성능이나 진해지는 농도 같은 게 달라지게 되는데, 제가 알고 있는 변색 렌즈의 생산 방식은 모노머, hard dipping, spin coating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이 세 가지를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 게, 모노머와 하드 디핑 방식으로 생산하는 변색 렌즈는 종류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둘 다 저가형 변색 렌즈로 구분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안경원에서는 모노머와 하드 디핑 방식의 변색 렌즈를 하나로 묶어서 저가형으로 분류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팅 방식의 변색 렌즈를 중고급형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저가형 두 가지와 코팅 방식의 변색 렌즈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코팅 방식의 변색 렌즈가 자외선에 반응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더 빨리 진해지고 더 진하게 진해지고, 그리고 색이 다시 연해지는 환원 속도도 더 빠르고요. 변색 기능 자체의 수명도 더 오래 갑니다. 요즘은 거의 모든 광학 회사에서 이 코팅 방식의 변색 렌즈를 다 생산하고 공급하고 있어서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졌죠. 자, 그래서 변색 렌즈를 선택하는 순서 첫 번째는 변색이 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저렴한 가격으로 변색 렌즈를 구입하고 싶고 색이 진해지는 농도나 속도가 중요하지 않은 분들은 제가 저가형이라고 표현했던 모노머나 하드 디핑 방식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수명이 오래가면서 진하게 변색되고 색이 진해지는 속도와 연해지는 속도도 빠른 렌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코팅 방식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색 렌즈를 선택하는 순서 두 번째는 브랜드입니다. 각 광학 회사마다 변색 렌즈의 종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브랜드를 선택하는 건 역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메이저 브랜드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우리나라의 케미렌즈와 다가스렌즈가 있고, 해외 브랜드에는 자이스, 호야, 에실로, 영구 옵틱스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케미렌즈는 모노머 방식과 코팅 방식을 다 선택할 수 있으면서 자사 기술로 만든 코팅 변색 렌즈랑 에실로에서 공급받는 트랜지션스 변색 렌즈를 다 선택할 수 있다는 이런 특징이 있고요.
다가스 렌즈에서는 단초점인 경우에는 코팅 방식의 변색 렌즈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다초점에서는 코팅 방식과 모노머 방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이스에서는 여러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포토퓨전 X라는 이름의 변색 렌즈 또는 변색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되고요. 여벌 렌즈에서는 gray, brown, extra gray 이 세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주문 제작하는 렌즈에서는 더 많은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변색 렌즈에 미러 코팅도 추가할 수가 있고요. Adaptive Sun이라고 하는 기본 농도가 선글라스 농도에서 시작해서 더 진하게 바뀌는 이런 옵션도 선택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야 렌즈에서는 여벌 렌즈와 주문 제작 렌즈로 구분되어 있는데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점과 센서티 2라고 부르는 일반적인 코팅 변색과 가시광선의 일부 영역에서도 반응하는 센서티 다크, 그리고 미러 코팅을 추가할 수 있는 센서티 샤인 등의 이런 선택이 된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트랜지션스로 잘 알려진 에실로의 렌즈는 니콘 렌즈를 기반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코팅 변색의 대명사로 잘 알려져 있는 트랜지션스답게 여벌 렌즈, 주문 제작 렌즈, 가시광선에도 반응하는 엑스트라 액티브처럼 여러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영거 옵틱스가 있습니다. 영거 옵틱스는 앞에서 말씀드린 브랜드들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는데 아주 멋진 렌즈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특히 편광도 되면서 변색도 되는 편광 변색이라고 부르는 이 렌즈도 유명하고요. 밴티지와 드라이브웨어가 말씀드린 편광 변색 렌즈고, 트랜지션스의 변색을 사용하기 때문에 엑스트라 액티브와 시그니처 같은 렌즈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광학 브랜드마다 선택할 수 있는 종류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용하시는 안경원에서 취급하는 브랜드 중에서 마음에 드는 브랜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그 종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고 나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이 가장 좋다, 저는 이런 기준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착용자마다 선호하는 브랜드나 변색이 되는 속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이런 걸 잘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준은 렌즈의 굴절률과 설계입니다. 렌즈의 굴절률과 설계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리기도 해서 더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변색 렌즈는 일반 안경 렌즈만큼 다양한 굴절률과 설계를 선택할 수가 없는데요. 보편적인 도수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는 큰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근시 도수가 많이 높은 분들이나 난시가 심하거나 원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렌즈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의 제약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변색 렌즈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복습해보면 첫 번째 기준은 변색 방식이었고요. 두 번째는 브랜드 선택, 그리고 세 번째는 굴절률과 설계입니다. 변색 렌즈나 일반 안경 렌즈를 선택하고 구입한다는 게 본인의 명확한 기준이 딱 있는 분들에게는 쉬운 과정인데, 아무래도 안경이라는 분야가 어느 정도의 경험이나 정보, 지식이 있어야 구입하기에 어렵지 않은 분야인 것 같고요. 안경 구입하실 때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쟁이였습니다.